토요일 날 보자. 전화를 끊자. 올해 마지막 가족 전체 모임까지 이틀 남았다는 걸 깨닫습니다. 쇼핑 목록이 준비되었으니 동네에서 가장 큰 슈퍼마켓으로 향해요. 여러분은 목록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따라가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최대한 빨리 집어듭니다. 카트에는 과일, 야채, 유제품, 고기, 생선, 빵이 가득해요. 잘했어요. 한 시간 후 여러분은 집에 돌아와 할머니에게 자랑스럽게 쇼핑백을 건네줍니다. 할머니는 물건을 하나씩 꺼낼 때마다 점점 눈살을 더 찌푸리시네요. 실은 여러분이 고른 생선과 고기는 전혀 신선하지 않았고 그 바나나와 야채들도 토요일까지는 못 버틸 겁니다. 할머니가 이 곤란한 상황들을 해결해 주실 거라고 하시네요. 허기진 상태로 쇼핑하지 않기 위해 간식을 챙겨 먹습니다. 이제 불필요한 물건은 사지 않겠죠? 그러고 나서 모든 걸 처음부터 다시 구입하기 위해 차에 오릅니다. 현명한 쇼핑이란 신선하고 건강한 모든 걸 찾을 수 있는 매장 주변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과일, 채소, 유제품, 고기, 그리고 생선을요. 보통 중앙 통로는 정크푸드 예약 자리예요. 그래서 그걸 모두 건너뛰기로 결심하죠. 여러분의 첫 번째 정거장은 농산물 코너입니다. 할머니는 여러분에게 여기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라고 했어요. 그리고 점심시간 전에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대부분의 식료품점은 문을 막 열었을 때나 저녁 늦게 문을 닫기 전에 신선한 농산물이 들어와요. 포장된 토마토를 집으려는데 할머니가 말리시네요. 미리 포장된 과일과 채소는 대부분 더 비쌉니다. 게다가 각각의 물건을 확인할 수 없게 만들죠. 잘 익은 토마토는 익지 않은 토마토보다 무게가 두 배나 나갈 수 있어요. 매끄럽고 탱탱한 껍질이 있고 토마토 특유의 향이 나야 합니다. 안 돼요. 그 불쌍하게 멍든 건 카트에 넣지 마세요. 농산물에 있는 멍은 박테리아에게는 완벽한 번식지예요. 흠이나 말랑한 부분이 없는 단단한 오이를 찾아보세요. 가장 좋은 건 짙은 녹색이에요. 만약 노란 반점이 보인다면 너무 익어서 맛이 이상할 거라는 걸 의미합니다. 피망도 마찬가지예요. 얼룩이 없는 강렬한 색이어야 해요. 이제 뒤집어서 볼록한 부분을 세어보세요. 볼록한 부분이 네 개면 씨가 적고 맛이 좋단 뜻이고 두 개에서 세 개면 맛이 쓸 거예요. 신선한 피망의 줄기는 항상 푸르고 단단하고 아삭아삭합니다. 당장 싹이 난 이 감자를 카트에서 꺼내세요. 주름진 껍질, 물렁하고 어두운 반점 또는 상처가 없는 단단하고 부드러운 것들로 골라야 합니다. 구멍이나 갈색 끝이 없는 녹색 상추만 따세요. 녹색의 색조가 밝을수록 더 좋아요. 과일과 베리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할머니는 잘 익은 수박의 줄기는 마른 갈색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어두운 노란색은 달달해질 정도로 오랫동안 땅바닥에 쉬고 있었음에 틀림없어요. 멜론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란 껍질이 있는 것들은 딸 때 충분히 햇빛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더 달콤해요.
그 바나나를 집에 갖고 가기 전에 다발 줄기를 확인하세요. 줄기는 갈색이 되어가고 있을 게 아니라 녹색에서 연한 노란색이어야 합니다. 한 개씩 떨어져 있는 바나나는 바로 먹고 싶을 때만 집어가세요. 다발로 있을 때 오래 갑니다. 망고를 색깔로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대신 부드럽게 주물러 보세요. 잘 익은 망고는 살짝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줄기 끝에 과일 향도 날 거고요. 작은 과일이 보통 더 달지만 딸기에는 그 법칙이 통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류들이 다른 크기로 나오기 때문에 더 큰 것들도 맛있을 수 있어요. 한번 따면 더 이상 익지 않으니 신선한 녹색 잎이 있는 밝은 빨간 열매를 고르세요. 딸기를 오래전에 땄으면 마르고 시들해 보일 겁니다. 그 레몬에는 과즙이 많지 않을 거예요. 창백하다는 건 오래된 거란 뜻이죠. 이 탱탱하고 흠 하나 없는 매끈하고 얇은 껍질을 가진 레몬이 훨씬 나을 거예요. 게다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데 그것도 좋은 징조죠. 큰 행사를 위해 쇼핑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한 번에 이렇게 많은 농산물을 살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신선하고 유기농이면 저절로 오래 갈 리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 항상 제철인 과일과 채소를 선택하세요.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을 겁니다. 다음은 꿀이에요. 항아리 밑에 결정체가 있어서 좀 이상해 보이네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게 신선하다는 표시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온도가 떨어지면 꿀이 결정화되는 게 정상이에요. 또 불투명해 보이는 것도 좋은 표시입니다. 그게 더 자연적이고 건강하며 영양이 파괴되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죠. 목록을 확인하다가 아직 빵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가장 좋은 선택은 통밀 종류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걸 집어들고 라벨을 연구합니다. 통밀로 만들어짐은 안 돼요. 통밀가루라고 쓰여 있는 이게 좋아요. 재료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발음할 수 없는 첨가물이 있다면 빵에 들어있는 게 달갑지 않을 겁니다. 인공적인 향, 색, 방부제가 들어가서는 안 돼요. 방금 고른 빵을 가볍게 눌러봅니다. 됐어요. 바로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간다는 건 품질이 좋다는 거예요. 만약 손가락 자국이 있는 게 보인다면 이전에 냉동되어 있었거나 굽는 과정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어요. 통조림 코너로 이동하려는데 할머니가 한마디 거드시네요. 할머니는 통조림에 많은 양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다는 걸 확신하고 계세요. 여러분은 할머니에게 최소한 라벨은 연구해보라고 설득합니다. 여러분은 항상 소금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통조림을 골라야 해요. 물이나 그 자체 즙에 담겨 있는 게 인공적인 성분이 적기 때문에 가장 건강에 좋아요. 올리브유 담금 통조림을 발견했어요. 포장이 완벽하게 닫혀 있으니 다 괜찮네요. 여러분
백 년도 전에 열한 살 소년이 추운 밤 현관에 음료를 놔두었습니다.
유리잔은 물에 녹은 분말 소다로 채워졌고 그걸 섞기 위한 막대도 들어있었죠. 이십 년 후 그 건망증이 심한 소년이었던 프랭크 에퍼스는 캘리포니아 공원에서 자신의 우연한 발견인 아이스 캔디를 선보였습니다. 최초의 아이스 캔디 맛에 관한 기록은 없지만 그 중에 첫 번째는 가장 인기가 좋았던 체리였고 레몬, 오렌지, 바나나, 수박, 포도, 그리고 심지어 루트 비어 맛도 있었어요. 초콜릿칩 쿠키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명됐으니까 아이스 캔디보다는 다소 어린 셈이네요. 톨하우스 인이라는 유명한 식당의 주인인 루스 웨이크필드가 이 맛있는 쿠키의 발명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발명에 관해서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한 이야기에선 제빵용 초콜릿이 떨어져서 완전히 녹을 줄 알고 루스가 달지 않은 기본 초콜릿을 대체해 넣었는데 전혀 녹지 않아서 만들어진 거라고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에선 초콜릿이 우연히 반죽에 떨어졌다고도 하고요. 루스는 그녀의 쿠키에 대한 우연한 기원을 부인하면서 모든 것이 자신이 의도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감자칩의 탄생에 대해서는 많은 설이 있습니다. 한 주장은 천팔백오십삼 년 뉴욕의 한 고급 레스토랑의 주방장에 의해 발명되었다는 겁니다. 감자튀김은 이 식당의 특별 메뉴 중 하나였고 사람들은 감자튀김을 좋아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감자튀김이 너무 두껍다고 불평하며 품질에 만족하지 못하는 손님이 있었습니다. 실력 좋은 요리사인 조지 크럼은 더 얇은 감자튀김을 요리했지만 그 까다로운 손님은 또 불평을 했어요. 조지는 일부러 다음 감자튀김을 종이처럼 얇게 만들었습니다. 이 튀김들은 너무나도 얇아서 포크로는 먹을 수도 없었어요. 놀랍게도 그 까다로운 손님은 이 요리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이 칩 레시피는 널리 퍼졌고 몇십 년 안에 감자칩은 뜨거운 음식에서 빨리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바뀌면서 미국의 모든 식료품점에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스터 소스는 의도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또 다른 제품입니다. 영국 화학자인 존 윌리 리와 윌리엄 헨리 페린스는 약국 지하실에 있는 통 몇 개를 몇 년째 잊고 있었어요. 그들이 만든 첫 번째 혼합물은 매우 강한 맛 때문에 전혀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지하실에 있는 그 혼합물 통을 잊어버렸을 때 그 통들은 발효가 되고 있었죠. 화학자들이 통들을 다시 발견하고는 그걸 먹어보고 싶어 했고 맛이 깊어졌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조미료는 풍미가 원래 없던 음식들의 풍미를 강화하는 데 쓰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칠레 콘 카르네 같은 것들 말이죠. 우스터 소스는 제오의 맛 중 하나인 풍부한 감칠맛을 내줍니다. 두부는 수세기 전에 발명되었습니다. 이것의 기원설 중 하나는 두부가 중국 왕자에 의해 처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다른 이론에서는 두부가 삶아서 간 콩과 바다 소금을 섞은 결과로 나타났다고도 합니다. 그 소금엔 불순물이 꽤 많았고 아마 칼슘과 마그네슘도 함유되어 있었을 거예요. 이 재료들이 콩 혼합물을 두부 같은 농도가 되게 만들었다는 거죠. 또 다른 이야기에 따르면 증발된 바다소금의 종류인 간수가 우연히 두유에 떨어졌다고도 해요.
오늘날 의사들은 코카콜라를 멀리하라고 말하지만 놀랍게도 콜라는 의학 학위를 가진 약사였던 존 펜버튼이 발명했습니다. 펜버튼의 프랑스 와인 코카는 처음에는 심한 통증, 두통, 신경제 치료제로 사용되었어요. 천팔백팔십육 년에 금지법이 도입되었고 존은 알코올을 제거하기 위해 레시피를 변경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 음료의 독특한 맛을 내는 콜라나무 열매 말이에요. 어떤 설에 의하면 존이 우연히 새로운 조리법에 탄산수를 첨가했을 뿐이라고 하지만 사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펜버튼은 거품이 알코올 풍미를 줄 대안이라고 생각했죠. 존의 콜라는 확실히 코카콜라의 원조지만 오늘의 음료는 기존의 펜버튼의 레시피와는 다릅니다. 샌드위치 역시 우연히 발명되었어요. 천칠백 년대 제사 대 샌드위치 백작인 존 몬타구는 그의 하인에게 포크류를 전혀 쓰지 않고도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빵 두 덩이 사이에 고기를 넣어달라고 했죠. 샌드위치 경은 특히 카드놀이에 심취해 있었는데 이 요리라면 게임을 멈추지 않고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카드에 기름도 묻지 않았고요. 사람들은 샌드위치와 똑같은 것을 가져다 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고 곧 이 요리는 그 익숙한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먹는 토마토 케첩은 너무 개량된 버전이어서 사실 원조 케첩 조리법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케첩의 뿌리는 십칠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이때는 중국인들이 절인 생선과 향신료를 섞었는데 이것을 케첩과 비슷한 발음으로 불렀고 소금물에 절인 생선이란 뜻이었습니다. 영국인들이 이 소스를 처음으로 먹어본 건 그로부터 약 백 년 후입니다. 영국판에는 버섯, 샬롯, 심지어 호두까지 들어있었죠. 후에 케첩이라는 단어는 의미가 바뀌어서 모든 어두운 색 소스를 칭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최초의 토마토 케첩 재료 중에는 멸치도 들어있었는데 이를 통해 중국 생선 소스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초는 고대 멕시코 음식 같은 게 아니에요. 발명된 지 백 년도 되지 않았습니다. 나초라는 별명을 가진 이그나시오 아야나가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 요리를 발명했다고 해요. 이그나시오는 요리사였는데 어느 날 단골 손님이 이그나시오에게 자신과 자신의 새 친구들에게 간식으로 뭔가 색다른 걸 만들어줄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배고파하는 손님들을 본 이그나시오는 그들을 위해 빠르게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재료만으로 즉흥적으로 요리해야 했죠. 그는 튀긴 또띠아 몇 개를 집었고 그 위에 많은 양의 치즈를 갈아서 위에서 음식을 데웠습니다. 음식을 더 맛있게 하기 위해 위에 할라피뇨 고추를 몇 개 추가했고요. 단골 손님은 이 특이한 간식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이그나시오는 오래 생각하지 않고 나초의 특제 요리라고 대답했어요.
바나나를 마요네즈랑 같이 먹는 거 어때요? 피클을 땅콩버터에 찍어 먹는 건요? 아주 와일드한 음식 조합인 것 같죠? 하지만 맛이 어떨까요? 자, 한번 시도해보세요. 오레오와 머스타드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게 될지도 몰라요. 좋아요. 자, 저와 같이 봅시다. 토마토와 땅콩버터. 샌드위치 빵 위에 토마토 몇 조각을 얹고 그 위에 땅콩버터를 발라보세요. 아니면 그냥 토마토 한 조각 위에 땅콩버터를 듬뿍 발라보세요. 이 맛의 조합은 놀랍게도 많은 미식가들에게 인기가 아주 좋아요. 누텔라와 감자튀김. 소금은 맛과 향을 향상시키는 경향이 있죠. 누텔라에 감자튀김을 찍으면 이 유명한 헤이즐넛 코코아 스프레드는 훨씬 더 달콤해지고 헤이즐넛 맛도 진하게 느껴질 거예요. 감자튀김을 더 맛있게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은 초콜릿 우유와 함께 먹는 거예요. 바나나와 베이컨. 짜고 바삭한 베이컨과 달고 탄수화물이 많은 바나나가 만나 완벽한 조합을 만들어내죠. 이 재료들을 빵 한 조각 위에 놓고 땅콩 버터를 약간 더해주면 짜잔! 완벽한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 피클과 아이스크림. 음, 이 조합은 모든 사람들에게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 인정해요. 하지만 이 특이한 짠맛과 달콤한 맛, 식초와 우유 맛의 신기한 혼합을 이상하게도 매혹적으로 느끼는 미식가들이 있어요. 체다 치즈와 애플파이. 요즘 슬라이스 치즈와 신선한 사과를 같이 제공하는 것을 보고 놀라는 분은 없을 거예요. 이 조합이 유난히 잘 어울리는 만큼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어떨까요? 소문에 의하면 애플파이에 체다 치즈를 첨가하는 아이디어는 영국에서 시작되었다가 전 세계로 퍼졌다네요. 감자튀김과 꿀. 만약 감자튀김을 좀 더 색다르고 흥미로운 맛으로 즐기고 싶다면 꿀을 쓰면 돼요. 꿀의 달콤한 맛은 패스트푸드의 짠맛을 보완해 줄 거예요. 몇몇 식당에서 디핑 소스 옵션으로 꿀을 주는 게 놀랄 일이 아니죠. 바나나와 마요네즈. 아니요, 껍질을 벗긴 바나나에 마요네즈를 건강을 해치지 않을 만큼 짜서 입에 넣으라고 권하진 않을 거예요. 대신 빵 두 조각 사이에 얇게 썬 바나나를 넣고 마요네즈를 약간 발라보세요. 즐거운 놀라움을 맛볼 수 있을 거예요. 초콜릿과 감자칩. 이 단짠 조합은 천상의 맛이에요. 그러니 초콜릿으로 덮인 칩이 인기를 끄는 게 놀랄 일도 아니죠. 그리고 많은 브랜드들이 이미 이 조합을 자신들의 제품군에 추가했죠. 버거와 잼. 요즘 대부분의 식당에서 이 콤보를 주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무도 여러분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뭐 대부분은요. 케첩을 곁들인 일반 요리 대신 이 옵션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팝콘과 우유. 몇몇 독특한 사람들이 아침 시리얼을 팝콘으로 대체해봤어요. 그리고 여기에 우유를 더하면 이 음식이 대중적으로 더 보급된 다른 대안 시리얼에 뒤지지 않는다고 주장했어요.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화이트 초콜릿과 레드 캐비어. 결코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음식 조합은 유명한 요리사가 창조해냈습니다. 그는 짠 캐비어가 하얀 초콜릿의 달콤함을 얼마나 부드럽게 해주는지 발견하곤 놀라워했죠. 단짠의 팬이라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땅콩버터와 피클. 예를 들어 여러분이 피클을 땅콩버터에 찍어 먹는 게 별로 내키지 않는다고 합시다. 그럼 이 재료들을 섞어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보세요. 그러면 피클의 시큼한 맛이 땅콩버터의 끈적임을 잡아줄 거예요. 수박과 소금. 이 조합을 시도해본 적 없는 사람들은 종종 소금이 수박의 단맛을 없애버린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정반대예요. 소금 한 꼬집은 수박의 단맛을 높여줄 뿐이에요. 망고와 고춧가루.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조합에 매료될 거예요. 얇게 썬 망고 위에 매운 고춧가루를 뿌려서 매운맛을 즐길 수 있어요. 땅콩버터와 베이컨. 바나나와 베이컨 콤보 기억하시죠? 이젠 바나나를 땅콩버터로 바꿀 차례예요. 땅콩버터의 부드러움은 베이컨의 바삭함과 대비되죠. 조심해요. 빠르게 중독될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과 핫소스. 아마도 입안의 매운맛을 없애려면 우유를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한 단계 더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모험심이 가득한 영혼을 만족시키기 위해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매운 소스를 뿌려보세요. 초콜릿과 아보카도. 아보카도 토스트에 초콜릿을 약간 첨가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군침이 도는 아보카도와 초콜릿 밀크쉐이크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아보카도 버터의 질감이 초콜릿의 맛을 완벽하게 보완해줄 거예요. 버거와 땅콩버터. 잼을 넣은 버거는 더 단짠 콤비네이션이죠. 하지만 땅콩버터를 바른 버거는 소금이 더 들어간 짠짠에 가까워요. 그런데 녹은 땅콩버터를 버거 전체에 바르는 대신 쇠고기 패티를 만들면서 땅콩버터를 첨가해야 해요. 그럼 버거에 육즙이 더 많아지죠. 오레오와 머스타드. 이 음식 콤보를 먹어본 사람들은 이 맛이 놀라울 정도로 서로 잘 어울린다고 해요. 오레오 쿠키에 크림을 긁어내고 독일산 머스타드로 대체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냉장고에 보관하죠. 제품의 유통기한을 연장하는 가장 현명한 결정인 것 같죠? 하지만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어떤 음식의 경우엔 냉장고가 해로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소스가 그래요. 포장지에 달리 적혀 있지 않다면 냉장고 밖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 온도 변화로부터 소스를 보호하기 위해 오븐에서 멀리 떨어진 찬장에 넣어둘 수 있죠. 원두커피의 가장 큰 적은 습기예요. 원두커피에 들어있는 특별한 기름이 그 기분 좋고 아늑한 커피향의 원인이에요. 커피를 냉장고에 넣으면 응결로 인해 그 전체 세포 구조를 변화시켜 모든 마법을 사라지게 만들죠. 하지만 여러분의 목표가 카페인을 없애는 거라면 차가운 곳에 커피콩을 보관하는 게 좋은 생각일 수 있어요. 소문에 의하면 꿀은 불멸의 음식이에요. 거의 평생 보관할 수 있지만 꼭 제대로 보관하세요. 꿀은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하지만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안 그러면 결정화되어 주요 이로운 요소 중 일부를 잃을 수 있어요.
냉장고에 토마토를 넣는 건 꽤 무해해 보이지만 최선의 생각은 아니에요. 차가운 공기가 자연적인 숙성 과정을 늦추기 때문에 토마토의 맛있는 맛을 잃게 할 수 있어요. 따라서 토마토 안에 얇은 막에도 즙이 적어지죠. 샐러드가 묽고 맛없어지는 건 원치 않죠? 그쵸? 토마토를 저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온에서 통풍이 잘 되는 상자나 바구니에 넣는 거예요. 얇게 썬 바나나가 갈변하는 걸 막고 싶다면 감귤류 즙을 사용하세요. 잘린 바나나 위에 오렌지나 레몬 주스를 뿌려주세요. 불행하게도 이 팁은 몇 시간밖에 효과가 없어요. 초콜릿을 저장할 완벽한 방법은 뱃속에 넣는 거예요. 농담이에요. 냉장고에 넣지 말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단 걸 좋아하는 룸메이트로부터 디저트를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혹적인 외관도 유지할 수 있어요. 냉장고에 초콜릿을 넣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온도 차이가 초콜릿 바 표면에 응축된 물방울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그리고 냉장고에 넣지 않는 게 여러분 치아에 더 안전하죠. 초콜릿은 저온에 굳는 경향이 있는데 그럼 한 입에 베어물 때마다 힘들어져요. 후무스를 상온에 두지 마세요. 집에서 만든 것이든 저온 살균된 것이든 상관없어요. 두 경우 다 안전하지 않아요. 후무스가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다면 유통기한은 최대 일주일이에요. 미개봉 슈퍼마켓 후무스는 냉장고에서 삼 개월, 한번 개봉했다면 일주일 정도 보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방금 완벽한 쿠키를 구웠다고 가정해볼게요. 이제 병이나 용기에 담아야 할 때예요. 불행히도 쿠키는 결국 그 소중한 갓 오븐에서 나온 느낌을 잃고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딱딱해질 거예요. 하지만 같은 용기에 빵 한 조각을 넣어준다면 쿠키들이 훨씬 더 오랫동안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할 거예요. 그건 쿠키가 빵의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보통 치즈를 비닐랩에 싸지만 이 방법은 전혀 완벽하지 않아요. 비닐랩은 습기를 많이 끌어당겨 곰팡이가 자라고 번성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요. 만약 이 쓰라린 시나리오로부터 여러분의 치즈를 보호하고 싶다면 식초를 뿌려보세요. 하지만 몇 방울 이상은 쓰지 마세요. 안 그러면 치즈 본래의 맛을 잃을 거예요. 그런 후에 치즈를 왁스 종이에 단단히 싸서 냉장고에 넣으세요. 계란에 대해선 특별한 규칙은 없어요. 유통기한만 괜찮으면 냉장고 안과 밖 모두에서 보관해도 안전해요. 온도를 안정적이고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 냉장고에 계란을 보관한다면 옆 선반에 보관하지 마세요. 온도 변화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계란을 냉장고 더 깊숙이 넣으세요. 또 전문가들은 포장지에서 계란을 꺼내는 걸 추천하지 않아요. 이 용기들은 사실 계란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한 거예요. 네, 냉장고의 온도는 전체적으로 고르지 않아요. 예를 들어 문 쪽에 있는 선반이 제일 따뜻한 곳이죠. 그리고 선반이 냉동고에 가까울수록 온도는 낮아요. 그러니 냉장고 안에 완벽한 음식 분배를 하고 싶다면 일부 패키지에 언급된 특정 보관 권장사항을 건너뛰지 마세요.
만약 슈퍼마켓 봉지에 빵 한 덩어리를 보관한다면 며칠 안에 곰팡이를 볼 준비하세요. 빵은 소금을 조금 넣어둔 꽉 밀폐된 상자에 넣어두는 게 좋아요. 이 팁이 곰팡이로부터 보호해 줄 거예요. 또 찬 공기가 빵을 아주 빨리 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하는 건 피하세요. 하지만 빵을 오랫동안 보관해야 한다면 냉동실에 넣어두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육 개월까지 신선하게 유지돼요. 만약 얇게 썬 오이를 마르지 않게 하려면 밀폐된 용기에 넣고 신선한 물을 부으세요. 일주일 이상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세요. 썰지 않은 오이의 경우 상온에서보다 차가운 공기에서 훨씬 더 빨리 썩는다는 걸 명심하세요. 가능한 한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냉장고 밖에 보관하세요. 아보카도는 보관 규칙이 까다로운 과일이에요. 만약 아보카도가 딱딱하고 아직 완전히 익지 않았다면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왜냐하면 차가운 공기가 숙성 과정을 느리게 하기 때문이죠. 바나나는 아보카도가 더 빨리 익을 수 있게 도와주는 많은 양의 에틸렌을 배출해요. 그러니 그 과정을 가속화시키고 싶다면 아보카도를 하나 또는 여러 개의 바나나와 함께 봉지에 넣어보세요. 동시에 만약 아보카도가 부드럽고 잘 익었